반갑습니다. 개그맨 권재관이고요.
돈 받을 때까지 한 발자국도 안 움직여.
그러게 무슨 느낌이 들어야 되나. 여기는 진짜 좀 독특해요. 엄청 많이 왔더라고 여기. 진짜라고. 진짜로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 하러 왔습니다. 네. 아, 자기소개요? 예. 다 알았으면 좋겠는데 다 알지 못하는 것 같아갖고. 반갑습니다. <laughs> 개그맨 권재관이고요. 저는 머리 모발이식을 제가 한 3번 정도 했거든요. 한 상태에서 또 아직도 계속 여기가 하얀 게 비쳐서 그래서 저 두피 문신을 하러 왔습니다. 네. 지인 소개로 왔었고요. 지인 소개로 왔었고, 근데 원체 유명한 분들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 여기. 진짜라고. 진짜로 엄청 많이 왔어요. 근데 다만 이게 또 발설을 하면 또 안 되는 또 그런 조항도 있고 뭐 그래갖고 이거 좀 함구하시는데, 일단 저는 뭐 괜찮아갖고 오픈했고요. 여러분이 아시는 그분이 왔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소개로 왔습니다. 아, 우리 오지연 선배요? 오지연 씨의 소개로 왔습니다. 오지연 씨의 소개로. 근데 그분은 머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저는 머리 모발 이식을 했어요. 네, 그걸 3번 했어요. 그래서 아마 저는 이거 이미 방송에서도 많이 다 오픈을 해갖고 모발 이식을 했는데, 모발 이식을 했는데도 이게 한계점이 충분히 보이더라고요. 뭐가 보이냐면 여기 앞에는 뭐 그냥 심어갖고도 되는데 이 뒤쪽에 있는 정수리 부분에 이런 뭐가 이제 가르마나 이런 걸 타게 되면 여기가 이제 비쳐요. 이게 하얗게 비쳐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좀 이제 계속 머리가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모발 이식을 한 다음부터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찾게 됐습니다. 그리고 맨날 머리에 흑채를 뿌리고 다닐 수 없잖아요. 저는 이제 메이크업 할 때 흑채를 하거든요. 하는데 아, 이것도 뭐 한두 번이지. 너무 뿌리게 되면 그 땀나면 이렇게 흐르는 거 아시죠? 그것처럼 쓸 데가 없습니다. 빨리 갔다 오라 그랬어요. 오늘 갔다 언제 오냐고 빨리 갔다 오라고. 네, 그래갖고 저희는 너무 그런 거 없어요. 아, 근데 이거가 좀 그런 게 많은 분들이 머리에 관한 이야기하면 계속 입을 갖다가 항상 닫고 막 그렇게 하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특히 이제 머리 심는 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방송에서 오픈했고, 그리고 이제 머리 두피 문신한 것도 이제 오픈하겠고 그렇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큰 죄진 것 마냥 머리가 뭐 어떡하겠습니까? 감기 걸리면 내과 가잖아요. 예? 어디 다치고 그러면 어디 병원 가잖아요. 똑같은 거거든요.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아니 뭐 어떡할 거야. 빨리 가서 하루라도 더 먼저 가서 시술을 받든지 아니면 머리 갖다 뭐 해야지. 그런데 저는 이게 좀 우리나라가 좀 많이 닫혀 있는 것 같아갖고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별거 아니거든요. 네, 저도 오늘 친구들한테 오늘 두피 문신 하러 간다고 그랬거든요. 하고 나서 내 거 보여달라. 어떻게 됐는지. 그럼 너도 와서 해라. 뭐 그런 식으로 저도 할 마음이 돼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저는 뭐 괜찮습니다. 뭐 제가 뭐 정말 창피한 건 내가 뭐 어디 가서 돈 훔치고 그런 게 아닌 다음에 뭐 어떻습니까? 이게 뭐 별 문제 아니죠.
네. 이게 전 몰랐어요. 근데 한 번 하면 끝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저도 아까 시술 받는 중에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꼴이 이런데, 어떤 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그 노하우를 갖고 계신 분이 이걸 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느꼈어요. 아, 이거 그냥 눈문신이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뭐 찍어갖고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그렇게 좀 간단하게 생각할 부분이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이거는 예술가적인 기질도 있어야 되고 디테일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거를 잘 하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쪽 위주로 하고 있어요. 윗뚜껑. <laughs> 통증이 앞머리 쪽은 조금 덜하고요. 저는 위로 갈수록이 조금 더 있긴 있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벌떡 일어나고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작은 바늘이 왔다 갔다 하는데 처음에 몇 번 괜찮다가 나중 되면은 약간 이렇게 좀 움츠려드는 정도? 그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머리 만져주시면 또 괜찮아지고 뭐 그러는데 생각처럼 뭐 그렇게 뭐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왔어요. 네. 잘 돼서 그럼 나도 하고 싶다. 소개시켜달라. 그러니까 마이크로 청담을 소개해줘서 후딱 뛰어왔습니다. 아, 이거 또, 그러니까 이거 본지는 오래됐거든요. 머리 하는 거. 작년인가 재작년에 봤나. 그랬었는데, 아, 그때 올걸. 그거 있어요. 왜 1년 묵혔다 왔을까? 빨리 하지.
그때 그러면 못 왔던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니, 그때 제가 간과했어요. 난 이제 더 이상 머리가 나빠지지 않을 거라고. 머리 두발 상태가 나빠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웬걸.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머리숱 많은 사람들도 제 주위에 있는데 그분들도 나이를 조금 먹으면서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아, 이거 하려면 빨리 해놓는 게 낫지 늦게 하면은 손해인 것 같습니다. 아, 주위에는 별로 없었어요. 주위에는 별로 없었고, 전 여기 와서 뭐 잘못된 예 한번 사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좀 놀라긴 했어요. 너무 다르더라고. 그냥 정말 잘 된 거는 내가 내 머리 깎아놓은 상태인 것 같은 거고, 잘못된 거는 이렇게 번지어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막 듬성듬성 돼 있고 막 그러는데, 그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거는. 아, 뭐 솔직히 전 자신 있습니다. 왜냐면 내 모든 예전부터 개콘에 있던 우리 개그맨들이 머리 얘기는 무조건 다 저한테 물어봤거든요. 다 물어봤거든요. 예, 머리 얘기는. 그리고 많은 연예인분들도 다 저한테 물어보고 많이 소개해드려야죠. 내가 잘 돼야지. 제가 제일 먼저 밝혔죠. 제가 제일 먼저 밝혔죠. 제가 모발이식 한 지가 20년 됐어요. 처음에 시작한 지가. 그 당시에는 뭐 몇 개 병원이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금액도 엄청 비쌌고 그때. 진짜 엄청 비쌌고. 근데 그때 한다면 전 모발이식 했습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럼 뭐 했구나 라고 하고 또 했습니다, 또 했습니다 하고 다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쉬쉬하더라고요. 그냥 이식한 사람 뒤에 만져보면 대부분 알잖아요. <laughs> 여기 요즘은 이제 그거 안 하고 한다는데 예전에 이제 칼자국이 다 있는데, 예, 절개 수술. 요즘 비절개도 있다고 하는데, 예, 근데 뭐 항상 얘기하는 거죠. 이게 뭐라고. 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그게 모발이식의 한계가 있었어요. 계속 이것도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잖아요. 없는데 여기는 이제 좀 비어 있고, 그러니까는 머리가 또 없어 보이고, 그리고 가르마를 갖다 시원하게 못하고, 그리고 내가 가는 메이크업 샵을 가서 메이크업을 해야지 내가 마음이 편한 거예요. 항상 촬영장마다 있는 메이크업 팀이 있는데 이쪽 팀을 받을 수도 있고 저쪽 팀을 받을 수도 있는데 나는 항상 내가 원하는 데만 가서 또 받고 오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되니까는 마음이 안 편해요. 일단 여기 빈 데가 너무 많이 보이니까. 근데 이걸 하게 되면은 저는 그게 좀 가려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오지연 선배 한 것만 봐도 잘 된 것 같고, 저는 그래서 마음을 굳히게 됐습니다. 아니, 여기 안 들어요. 그런 느낌이 안 들고, 그러게 무슨 느낌이 들어야 되나. 여기는 진짜 좀 독특해요. 여기 대표님도 독특하잖아요. 네? 독특해. 여기 들어오면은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예, 전혀 안 들고 되게 그냥 따뜻하고 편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청담에 아주 그냥 잘 꾸며놓은 스튜디오 같은 느낌, 뭐 그런 느낌이 먼저 듭니다. TV도 이상한 게 이렇게 큰 게 있어. 이게 뭐 틀지도 않아. 저것만 맨날 나와요. 뭐야, 뭐, 아, 이게. 그거 안 틀고 저거. 아이, 그럼 기대감은 이제 뭐 카메라가 거짓말 하겠습니까? 카메라 앞에 보여주면 되는 거지. 저는 뭐 믿습니다. 네, 특이하고, 아이, 디테일 하시더라고요. 이 디테일함이라는 게 뭐 머리에 뭐 바늘부터 다 이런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갖고, 아, 이런 게 있으니까는 여기가 그래도 되게 오랫동안 계속 또 많은 분들이 찾고 정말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와서 한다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분들이 머리를 맡기겠구나를 원장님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특히 미용 쪽에는 이런 디테일함이 없으면은 오래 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게 있으신 분이라서 저는 뭐 믿습니다. 와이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 머리 매달 해주시던 메이크업샵 분들이 아시겠죠?
아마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작업 잘 되시길 바라고 네, 소개 많이.
네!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그럼 4주 후에 뵙는 건가요?
예.
네 번이라고 했으니까.
끝나고는 이제 대표님하고 같이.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개그맨 권재관이 마이크로 청담에 왔죠.
네.
모발이식 3번 받았지만 한계를 느끼고 두피문신 받기 위해 마이크로 원장을 찾아왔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유명한 분들이 수없이 온 마이크로 청담 믿고 맡겨주세요. 여러분의 탈모를 완벽히 커버해 드릴게요.